호수공원에 자전거 타고 이렇게 놀러 왔어요?
네.
<laughs> 지금 중학생이에요?
어,
초등학생이에요?
중학생 일 학년.
중학생이에요? 어, 예. 뭐야, 자주 와요?
아니요.
오늘 나오니까 어때요? 기분이?
음, 좀 더워요.
호수공원에. 응?
더워요.
더워? <laughs> 아니, 여기 호수공원에 보니까 느낌이 어떠냐고, 여기 오늘.
네. 음, 그냥 기분이 좋아요.
모처럼 공부만 하다가 이렇게 친구하고 자전거 타고 이렇게 오니까 아주 안전장치도 잘 했네. 맞아서 이렇게 타야 돼, 자전거는. 어, 끌고. 어, 어, 여기 호수공원에 놀러 온 느낌, 한 말씀, 한마디.
벚꽃이, 벚꽃 축제 해가지고 많이 펴가지고 좋아요.
어. 음, 예, 예, 한 바퀴 돌 거예요?
이제 가려고요.
이제 가려고?
네.
음, 네. 집, 집은 뭐 멀어요?
아니요, 그, 어, 그냥 자전거 타고 갈 수 있는 거리.
어, 그래요. 이렇게 보니까 난, 난 자매인 줄 알았더니 자매 아니고 친구 사이라고 그러죠?
네.
네, 네. 그리고 자전거도 이렇게 운동 좀 맨날 공부만 하는 것보다 이 호수공원에 놀러 와서 자연 환경도 잘 음미해보고 그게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네.
예, 예, 그래요. 잘 놀다 가요. 예.
예전에 이거 진짜 신기했는데 어디 가면 그지? 수영장 같은 데 가면 면접시계더라 막 먹이 주는 거 오백 원 막 이렇게 있어, 백 원.
먹이 주는 거 진짜 무섭더라. 진짜 무서웠는데 나 그 애들 먹이 먹는 거 처음.
진짜 많았어 옛날에.
애동부인 줄 알고.
크다. 잡아줘?
호수공원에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아, 미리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이십팔 일인데.
어느 시인은 파도가 운다고 표현했는데요. 호수공원의 물결은 지금 춤을 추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무싸게 보이죠. 질서가 있다.
너울너울 춤을 추는 호수공원의 파도, 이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완전히 전부 저 멀리 사라지고 있습니다.